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정치와 법을 담당하고 있는 채희준입니다. 어, 어느덧 벌써 시즌 사가 다가왔네요. 이제 남은 날들이 얼마 없으니까 우리가 남은 날 동안 얼마나 잘 정리하고 복습을 잘 해서 수능에 대비하느냐, 이게 관건일 텐데요. 일단 여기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일단 시즌 사를 준비해봤습니다. 음, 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다. 들어보셨겠죠? 이런 말처럼 우리는 올해 한 해 열심히 공부했던 여러 가지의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자료를 일단 우리는 시즌사에 다 함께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우선은 우리가 했던 자료 중에 첫 번째는 우리가 봤었던 평가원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평가원 모의고사는 정말 중요하죠. 바로 여기 있는 사람들이 수능을 출제하는 사람들이니까요. 그래서 일단 평가원 모의고사를 일단 위주로 봐야 되고, 또 하나는 교육청 모의고사 기출문제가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중요하죠. 여기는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또 역시 수능 출제위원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또 하나는 음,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봤듯이 과거에 수능 특강 발췌 모의고사 드린 적이 있었고, 수능 완성에 대한 발췌 모의고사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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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문제로 다시 재복습하도록 일단 프린트를 만들 예정입니다. 그걸 통해서 마지막 정리를 하려고 하고요. 이거 플러스에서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지만은 음, 이런 것도 있네요. 여기 중에 중요한 문제는 가급적이면 저작권 건드리지 않는 한에서 일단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면서 우리가 했던 것을 다시 한번 복습하려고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다 끝내면 일단 여러분들은 개념 및 문제 응용력까지 다 충족이 되어서 아마 수능을 완전하게 만점 볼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저와 같이 마지막에 파이널 과정을 어, 승리로 이끌도록 합시다. 파이팅!